만약 닌자고에 등장하는 닌자들이 나루토의 4차 닌자대전에 대신 참전한다면 마다라를 죽이고 카구야의 부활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닌자고엔 마스터 우가 훈련시킨 불, 번개, 얼음, 흙의 원소 마스터와 시간을 정지시킬 수 있는 시간의 형제, 소원을 빌면 현실 조작과 시간을 되돌리는 등의 권능에 가까운 능력을 쓰는 나다칸 등이 있습니다. 4차 닌자대전은 마다라가 주축이 되어 오비토와 함께 각 나라의 닌자들과 벌인 전쟁으로 한 나라도 혼자서 파괴가 가능할 정도의 마다라와 10개의 꼬리를 가진 신미의 힘을 사용하며 신미의 힘을 가진 인주력까지 상대로 존재하는데, 만약 닌자고에 등장하는 닌자들이 나루토의 4차 닌자대전에 대신 참전한다면 마다라를 죽이고 카구야의 부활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역시 우린 최고라니까.